교회를 판단하는 그런 기준들이 다 다르겠죠. 어떤 사람은 큰 교회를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작은 교회를 좋아하고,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 찬양이 살아있는 교회, 성도들의 교육이 또 양육에 힘쓰는 그런 교회, 선교를 열심히 하는 교회, 사회봉사를 열심히 하는 교회, 참 이렇게 사람들마다 교회를 보는 그런 기준들이 다 다릅니다. 하지만 어떤 기준에서든지 좋은 교회는 같습니다. 그 좋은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그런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에 참 긴 역사가 있었습니다. 저는 우리 앵커리지 제1한인 장로교회가 그런 좋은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48년간의 우리 교회 역사를 되돌아보면 즐거움도 있었고 어려움도 있었고 아픔과 상처도 있었지만 앞으로 다가올 우리 교회의 모든 역사 가운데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나아가는 귀한 시간들이 우리 앞에 펼쳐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고 불러요. 또 교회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로 사신 교회라고 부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 있는 각 기관과 또 모든 성도들은 그리스도께서 부르신 없으면 안 되는 존재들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 소중하지 않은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형제 자매라고 하고요. 그리고 한 가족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같은 피가 우리 안에 흐르는 거예요. 우리는 혈액형이 다 다르죠. A형, B형, O형, AB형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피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같은 피가 흐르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형제 자매의 특징이 뭘까요? 가족의 특징이 뭘까요? 가족은 뭔가를 같이 하는 사람들입니다. 공간을 같이 하고요. 또 시간을 같이 하는 사람이 가족이에요. 가족은 서로를 헐뜯지 않습니다. 또 서로를 감싸 안아줍니다. 우리 가족이 몇 명이 같이 삽니까? 2명이 같이 살 수도 있고 4명, 6명, 그리고 또 다른 이제 형제, 자매, 친척까지 다 합치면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가족들이 함께 모이면 어떤 사람은 좀 세상에서 보기에 뛰어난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좀 모자란 것 같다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꼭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한 그런 사람들도 가족 안에 있습니다. 그 모든 상황과 모든 조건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고 너그럽게 대해주는 게 바로 우리의 가족입니다. 가족은 다른 세상의 어떤 기관들이 하는 것처럼 이런 룰을, 규율을 이렇게 지켜야 된다, 억지로 그것을 하라고 강요하지 않습니다. Sweet home이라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왜 그런 말이 있습니까? 다른 밖에서 있을 때는 참 힘들다가도 집에 들어와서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 그 모든 것들이 다 풀리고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기쁨이 넘치기 때문에 sweet home이라는 그런 말이 생겼습니다. 가족과 함께 있으면 모든 것이 따뜻해지는 것처럼 우리 교회의 가족들과 함께 있을 때 알래스카, 우리 다가오는 차가운 혹독한 추위도 녹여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가족 같은 참 따뜻한 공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야고보서 5장은 그렇게 좋은 교회 공동체가 되기 위한 딱 한 가지 조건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조건이 무엇이냐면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가 됩니다. 우리가 13절부터 18절까지에서 기도, 간구, 고백 이렇게 기도에 관련된 단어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8번씩이나 기도에 관한 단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13절에서 야고보는 이렇게 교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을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이 말씀처럼 기도와 뭐가 붙어 있습니까? 찬송은 이렇게 항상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는 우리의 찬송이 되고 찬송은 우리의 기도가 됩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항상 입술에서 찬송이 퍼져나오고요. 찬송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또 기도하게 됩니다. 이 말씀을, 이 구절만 보면 마치 우리가 고난당할 때 혼자 스스로 기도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또 우리가 즐거울 때는 혼자 흥얼거리면서 찬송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야고보서 5장 13절 그 뒤에 나오는 그런 구절들을 계속해서 읽어보면 이 기도는 항상 교회 공동체 전체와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서로 서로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그 가운데서 병이 낫고요. 또 죄인이 용서함을 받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떠난 자가 구원을 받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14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이렇게 우리 기독교에서는 아픈 환자가 있을 때 교회 장로들을 초청해서 머리에 안수를 하든지 또 아픈 부위에 기름을 바르면서 기도하는 오랜 전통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가정을 심방하고 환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모습이 요즘에는 점점 여러 교회들마다 사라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3년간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을 겪은 다음에 서로 간의 거리들이 넓어지고 가정을 방문하기 힘들어지는 그런 우리의 마음의 거리가 이렇게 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목사나 장로가 와서 이렇게 가정에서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보다 오히려 아플 때 그냥 내 의사한테, 주치의한테 가서 진료를 받고 또 주사를 맞고 처방을 받아서 약을 먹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기 때문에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병든 자라고 할 때 그 사람은 단지 몸이 아픈 그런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야고보서 5장에 나타나는 모든 어려움을 다 겪고 있는 사람, 고난당하는 자, 죄를 범한 자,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에서 떠난 자, 심지어 반대의 경우에 즐거워하는 자까지 다 이렇게 포함되는 말이 병든 자라는 그런 말이에요. 모든 인간의 그 희로애락의 상황 가운데 서로에게 일어나는 일을 함께 나누고요. 또 그를 위해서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우리 교회 공동체를 서로 하나 되게 만들어줍니다. 또 그 기도는 역사하는 기도가 됩니다. 병든 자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그런 사람이 능력이 있기 때문에 기도의 역사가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 효과가 없는 것 같은데도 그 안에서 역사하시는 분은 누굽니까? 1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목사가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함께 기도할 때 그 가운데서 능력이 일어나는 게 아니고 장로가 능력이 있기 때문에 능력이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누가 그를 일으키신다고요? 우리 주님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그 안에서 역사하는 분은 내가 아니에요. 능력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교회 지도자가 아니에요. 오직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께서 그 가운데서 역사하신 줄을 믿고 늘 주님께 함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를 요청하고 기도를 받을 때 겉으로는 그 기도가 참 능력이 없을 수도 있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역사해 주십니다. 우리 기도할 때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기 어려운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 이유는 14절에서 말하는 기름 때문입니다. 기름을 바르며 기도하라고 그랬는데 그 기름이 때로는 걸림돌이 됩니다. 16절에 두 번째 어려운 이유는 죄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기름 때문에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기가 어렵고 죄 때문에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기가 어렵다. 이 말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예수님의 이야기를 한번 우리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활동하실 때 향유 옥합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와서 예수님의 발에 입 맞추고 그 옥합을 깨서 귀한 향유를 부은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의 마음과 그 사람의 정성이 얼마나 지극합니까? 그런데 그때 어떤 일이 생기죠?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가룟 유다가 그 향기나는 기름에 뭘 먼저 생각합니까? 기름의 가치가 얼마인지를 먼저 생각을 하면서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지 않느냐, 이렇게 반문을 하면서 그 여자와 거기에 있는 모인 사람들을 비난하는 것 같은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초대교회 장로들이 이렇게 집을 찾아가서 환자를 찾아서 기름을 바르면서 기도할 때 그 기름은 보통 집에서는, 보통의 가정에서는 쉽게 찾아보기 힘든 아주 값비싼 그런 기름이었습니다. 만약 그 기름이 몸에 발라지고 기도를 받는 사람이 이렇게 생각하면 어떨까요? 아, 이 기름이 참 비싼 기름인데 나중에 이거 내가 뭘로 갚을까? 이렇게 생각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예요. 기름 부음을 받고 교회에 재직이 된 목사나 장로들에게 심방을 요청하고 기도를 받을 때 그것의 대가는 필요가 없는 거예요. 전혀 그 대가는 필요가 없습니다. 함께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주님 안에서 이야기하고 아픔을 나누고 또 기도하고 아픈 것이 낫고 기도가 응답이 된다면 그냥 서로 서로에게 기쁨이 되고 우리 주님에게 영광이 되는 겁니다. 만약 나를 위해서 기도한 사람에게 감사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 사람도 어려운 사람이에요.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그 사람의 어려움을 깊이 생각하면서 나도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 안에서 기도의 호응이 일어나고 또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우리 안에서 놀라운 기도의 공동체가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 서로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름의 가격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향기 나는 기름이 퍼져나가서 모든 공간을 그 향유로 다 채우는 일이 중요합니다. 그 향기는 무슨 향기냐면 곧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또 두 번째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기 어려운 그런 이유가 또 있습니다. 그 이유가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16절에서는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의 역사가 일어나기 위해서 먼저 해야 되는 일이 뭐라고요? 서로 죄를 고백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서로 죄를 고백하라. 그 말은 우리 몸과 마음의 병이 무엇인지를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얘기를 나눠야 돼요. 자신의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가감 없이 그렇게 털어 놓아야 됩니다. 그 말이 다른 말로 하면 죄를 고백하라, 이 말이 되겠죠. 하지만 우리는 그 어려움을 나만 알고 있기를 원합니다. 비밀이 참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만약 내 어려움과 연약함이 우리 교회 전체에 퍼져서 소문이 나면 어떨까? 그런 두려움을 우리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또 그것이 더 퍼져나가서 이 앵커리지 전체의 동네방네에 다 나에 관한 그런 소문이 퍼지면 어떠나, 참 우리는 두려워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기도의 역사가 일어나려면 그런 두려움들을 다 이겨내야 됩니다. 예수님의 이야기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제 야이로의 딸을 곧 일으키시기 위해서 갈 때 그때 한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와서 그의 옷자락을 만집니다. 그 사람은 12년 동안 피를 흘렸던 여인입니다. 피가 몸에서 멈추지를 않았던 여인이에요. 만약 그의 병이 모든 사람들 앞에서 와, 내가 예수님께 다가와서 그를 만지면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서 다 알겠구나, 그것이 두려워서 예수님께로 다가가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렇다면 병의 치유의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겠죠. 그 모든 두려움을 다 이겨내고 그는 예수님 앞에 죄를 고백하며 자신의 어려움을 그대로 고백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요한복음 9장에서 예수님께서 날 때부터 맹인이 된 그 사람을 고치실 때 제자들이 이렇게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랍비요, 선생님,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 때문입니까? 그의 부모 때문입니까? 그 맹인이 이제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 옆에 그냥 그대로 있어요. 못 보는 사람이 있는데 그냥 그 사람이 들으라는 것처럼 제자들은 예수님께 그 자리에서 그냥 그를 헐뜯는 것처럼 경멸하는 것처럼 그렇게 물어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제자들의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 놓는 엄청난 대답을 하십니다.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몸에 아픔이 있고 질병이 있어도 그것은 전혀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그것은 왜 우리 가운데 아픔이 있냐? 왜 우리 가운데, 우리 가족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아픔이 있냐? 그것은 우리가 잘못해서도 아니고 우리가 뭔가 실패하고 있기 때문도 아니고 그것은 모든 어려움을 통해서 서로 고백하면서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나와 우리의 약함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그 일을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에게 그 모든 고통과 어려움을 주시는 줄로 아시기를 바랍니다. 기름이나 죄로 표현되는 그런 눈에 보이는 것들에 머물지 마시고 그 모든 조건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 기도의 능력을 믿고 함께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이 믿음의 기도에 관한 야고보서 5장의 말씀을 읽을 때 저는 17절에 있는 엘리야의 모습을 통해서 큰 감동과 위로를 얻었습니다. 17절은 엘리야에 대해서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정이 같다는 그 말이 뭘까요? 성정이 같다. 우리의 성정이 어떻습니까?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은 엘리야도 보통 사람들처럼 연약한 그 본질을 가지고 있었다는 그런 말입니다. 엘리야가 갈멜산에 올라갔어요. 그래서 그곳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과 혼자 대결해서 승리한 참 대단한 사람이 바로 엘리야입니다. 이스라엘에 3년 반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는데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셨어요. 그런 엄청난 능력을 가진 사람이 바로 엘리야입니다. 하지만 그는 아주 연약했습니다. 열왕기상 18장에서 이 두 가지 이야기가, 갈멜산에서 승리한 얘기, 또 비를 내린 그 놀라운 기적의 이야기가 나온 다음에 그 바로 다음 열왕기상 19장에서 그는 전혀 다른 사람 같아요. 이제 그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이스라엘의 그 당시 통치하던 악한 왕이 아합 왕이었는데 아합 왕과 왕비 이세벨이 그를 위협하고 많은 군대를 보내서 죽이려고 할 때 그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저 먼 곳으로 도망을 칩니다. 그리고 나서 로뎀나무 밑에서 그냥 누워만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 그는, 하나님께 그는 소리를 칩니다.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더 낫지 못하나이다.
자신의 그 열등감이 떠오르는 거예요. 자신의 조상들과 비교해 봤을 때 나는 능력이 없는 사람입니다. 나는 뭡니까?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나님께 차라리 자기를 죽여주십시오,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저는 엘리야의 강인한 모습보다 이렇게 약한 인간적인 모습에 더 끌립니다. 야고보서에서는 엘리야 말고도 다른 세 명의 믿음의 사람의 이야기가 아주 짧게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야고보서 2장 21절에는 믿음으로 아들을 하나님께 제단에 드린 아브라함의 그 행함, 놀라운 믿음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또 2장 25절에서는 기생 라합이 이스라엘의 그 사자들을 하나님께 인도하고 자신의 집으로 맞아들인 그런 대접한 행함에 대해서 또 말하고 있습니다. 또 5장 11절에서는 욥의 인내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 사람들 참 대단한 사람들 같지만 사실은 그들의 모습을 보면 이렇게 믿음의 모습보다는 모두 다 모자란 모습들을 성경 가운데서 훨씬 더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그들의 성정은 참 연약했습니다. 아브라함은 다른 지역으로 옮겨 다닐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자기 아내를 뺏길까 봐 자기 아내 사래를 아내라고 하지 못하고 뭐라고 했습니까? 자기 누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던 참 비굴한 사람이었죠. 또 100세의 아들을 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 잘 믿지 못했습니다. 또 어떻습니까? 라합, 그는 예수님의 족보에 기록된 대단한 사람 같지만 여리고 성벽에 집을 두고 사는 아주 가난하고 천한 그런 사람에 불과했습니다. 욥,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가진 사람 같지만 천하의 의인 같지만 그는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잃고 친구들의 놀림에 시달리다가 결국 하나님을 나는 절대 비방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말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나중에 가서는 하나님께 왜 이런 일이 생깁니까? 불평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엘리야도 그렇게 큰 위협을 당할 때 마음이 무너질 대로 무너져 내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런 성정이 연약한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연약한 사람들을 사용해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들과 성정이 같은 연약한 우리들을 사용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연약한 우리들을 통해서 우리 교회를 일으키시고 또 서로를 위해서 기도할 힘을 주시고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높여줄 수 있는 사랑의 공동체로 우리 교회를 만들어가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에 따르면 기도는 우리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소망이 뭡니까? 내 옆에 있는 형제 자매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을 한 명만 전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이 그냥 이렇게 죽으면 그들은 구원을 받지 못할 텐데 그들 구원하고 싶습니다. 그들과 같이 하늘나라에서 영원한 찬송을 하나님께 드리며 살고 싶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 아닙니까? 전도하고 싶으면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는 우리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한다고 합니다. 우리 주변에 참 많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연약한 성정을 가진 사람들의 간절한 기도입니다. 우리 의인들의 간구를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 모두를 일으키시는 역사를 우리 모두 기쁨으로 주님과 함께 누리면서 간절히 주님을 기다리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귀한 말씀 통해서 우리에게 기도의 중요성을 알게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모릅니다. 세리와 같은 사람입니다. 기도에 대해서 배워본 적도 없고 하나님과 어떻게 마음을 통해야 되는지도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 가운데 성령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우리의 어려움들, 또 우리의 즐거움들, 기쁨들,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 다 내려놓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나 혼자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의 공동체를 위해서, 형제, 자매, 가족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때 우리 교회 안에 놀라운 주님의 기도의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이 낫는 역사 일으켜 주시옵소서. 진리에서 떠난 자들이 다시 주님의 진리를 발견하고 돌아오는 역사들 일으켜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기도의 공동체로 삼아 주시옵소서. 기도의 응답을 받는 공동체로 삼아 주시옵소서. 기도를 통해서, 찬송을 통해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공동체 이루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들 다 주님께 드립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입술의 기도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